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동입니다. 오늘은 바로 바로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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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유치원 챕터 7. 이거 반반 얼마만이야. 거의 2개월은 됐는데 반반 7 공식, 저번에도 공식 트레일러가 맞았지만 이번 진짜 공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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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공식 트레일러가 드디어 나왔다고 합니다. 자, 반반 유치원 챕터 6 나온 지 1년, 아, 1년 아니고 거의 4개월 됐는데, 자, 그럼 어떤 존재가 기다리고 있을지, 반반은 어떻게 될지 보러 가시죠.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럼 보러 가시죠. 자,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거 뭐야, 반반. 반반이 싸우다가 죽었는데, 와, 눈알 빠지고 뭐야 이거. 집안을 흘리면서 쓰러졌죠.
I don't think you understand the trouble we're in now.
토드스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얘들. 리모컨이 두 개가 되고, 그리고 이상한 얘들이
For all we know, everyone who was helping you is either dead or brain dead. I'd say we're back right where we started, but it's worse than that.
어떤 분? Welcome to 뭐 어쩌고 나왔어요? 다시 처음으로 데려왔대. 저기 아까 걔 괴물.
There's nothing in the city but dread and darkness.
아, 이상하네. 다시 어머, 우리가 드론이 된 것 같아요. 우리가 드론이 됐나봐요.
No one here seems to feel anything.
그 실인전 팔 아니야?
Let's just say, partner,
어?
I ain't feeling very euphoric either.
뭐야, 토드스터 왜 이래? 토드스터 이상해. 맞다. 실인전 맞네. 실인전, 반반. 뭐야? 보라색, 뭐야? 여러분, 이렇게 끝나게 됐는데, 이게 뭐야? 일단 마지막 부분을 못 보신 분들 수 있으니까 마지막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Look for the surgeon.
마지막 부분입니다. 얘들이 이 군대들, 반반이 군대들과 싸우려고 저 혼자 냅두고 싸우러 갔죠. 그리고 이상한 소리와 함께요. 싸우는 소리. 그래서 반반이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눈알이 없고, 와, 할킨 거 보소. 와, 집안이 뭐야. 와, 뭐야? 근데 항상 웃고 있어. 자, 다다두가 이렇게 센 거야? 자, 이렇게 반반이 죽은 것 같은데, 마지막 부분에서 그 반반이 I of the mob, 내가 그들을 막을게요. Look for the surgeons. 외과 의사를 찾으세요. 이랬는데 외과 의사가 여기 트레에서 띵띵 하면서 나왔죠, 마지막에. 자, 그분도 되게 뭐 의미 있는 것 같은데, 와, 반반이 죽었어요. 그리고 여기 리모컨이 이렇게 두 개로 바뀌었어. 뭐야?
그리고 얘네들 뭐야? 얘네들 제가 보기에는 얘네들 같은데? 어때요? 닮았죠? 얘 시링전의 아들과 딸이라고 해야 되나? 아들과 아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이 지바늄, 원래 초록색이었잖아. 지바늄을 먹으면서 그렇게 외계인처럼 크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죽어있는 애들도 몇 명이 있었거든요.
Everyone who was helping you is either dead or brain dead.
이렇게. 그리고 식당 느낌이죠.
I'd say we're back right where we started.
그리고 이 문. 여기도 말이야. 얘 이러고 있어. 무슨 원래 도시지만 어둠 속의 도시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점점 문에 다가가게 되는데 여기 봐. 시링전의 손이 진짜 쬐끔하게 빼꼼 나와 있는 거 보소. 그리고 말이에요. 이 부분은 우리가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우리가 드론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직접 드론이 돼서 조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점점 다가오는 문, 그리고 여기 시링전의 팔과 점점 다가오고 있는 문. 그리고 여기 이렇게 토르스타가 울상이 돼버렸어. 이게 뭐야? <laughs> 울상이 돼버렸어. 자, 원래 토르스타는 이렇게 웃고 있었거든요. 맨날 웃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맨날 이 얼굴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그리고 여기 시링전이 이상한 소리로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이거 보면 얘까지 보라색이야. 아니면 빛에 비춰서 그런 건지 얘까지 보라색이거든요. 얘까지 다다두의 지배를 받은 건지. 근데 아래는 빨간색이에요. 그냥 시링전의 팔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원래 색이 있는 채로 이렇게 월트는 반반이라고 써져 있고 아래 몇이라고 써 있었는데 이번엔 색이 없이 아래가 보라색이 되었어요. 네, 지금까지 제가 분석한 트레일러였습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